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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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인터뷰 그냥 이번에 간지클랜 유튜브 한번 한 기념으로 관리자들 다 한 번씩 소감 한 번씩만 받고 끝날게요.
안녕하세요.
간단하게. 지금 다 시간이 없으시니까.
어, 그러면은 저 먼저 하고 빨리 내할게요, 저는.
오케이.
네.
그, 일단은 간지클랜 하면서 소감이라고 말할 거 없고, 그냥 딱 말씀드리자면은 서로, 서로 그냥 좀 많이 배려 좀 하고, 약속 좀 잘 지키고, 클랜에서 싸우지 않고 비속 안 쓰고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, 그러면
예.
다음 겐지님 해보실래요?
아,
예, 저, 저는
어, 소름.
내년, 내년 두 번째로 하는데 즐거웠어요. 됐죠?
네, 그만. 다음 효진님. 그냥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세요.
어, 일단은 잘, 아, 잠시만. 생각이 안 난다. 아, 뭐야.
천천히 해주세요.
그냥 싸우지 말고 막 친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네.
됐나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